제발 안타인 거죠? 깜짝 놀랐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
위험할 뻔했어요.
재밌네요.
남편분이 전화 온 거예요.
저녁 잘 먹겠다고 전화를 했듯합니다.
해야 할 일 중에 하나. 감보아의 큐어스, 롯데의 승리, 그리고 송우용의 복귀 안타. 복귀 안타는 체크하셔도 됩니다.
야, 저분은 그냥 첫 타석부터 이걸 보셨네요.
<laughs> 그리고 이제 롯데 승리까지.
근데 이거 대단하시네요. 어떻게 다 맞추시고.
이따 끝나고 운세를 좀 저분에게 좀 봐야 되지 않나.
용규놀이가 시작되는 건가요? 용규놀이.
이런 거를 또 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.
예.
네.
키움히어로즈 팬들의 마음을 지금 스케치북에 적어 오셨어요. 그리고 본인이 방송에 나온 걸 이제 확인을 하셨어요. <laughs> 예.